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츄입니다. 오늘은 동대문 DDP에서 열리는 마켓페스트에 놀러 왔는데요. 오늘 가서 예쁜 옷들도 있으면 옷도 사고 이제 겨울이잖아요. 겨울옷도 장만해보려고 합니다. 예, 이제 입장했습니다.
네, 46번 분 계실까요? 46번 분.
지금 소녀나라에 왔습니다. 인증샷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NS에 소녀나라 부스 올렸어요.
아, 네.
우와, 우와. 와, 티셔츠 이거 민소매인가? 와, 이벤트 참여하고 민소매 받았어요. 남방.
음.
되게 보들보들한 남방이다.
요거? 요거 괜찮지?
응.
엄청
엄마가 지금 이거 남방을 보고 한 첫눈에 반해가지고 이거 살 거예요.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laughs> 레깅스도 팔고 양말. 양말 되게 많다.
어.
몇 켤레야?
다섯 켤레.
5켤레에 4,000원?
응.
괜찮네. 여기 보면 랜덤 박스도 있고 엄청 많아요. 이런 예쁜 목 니트도 있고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어머머머, 엄마 이거 좀 걸어줘. 사고 쳤어.
손님 똑바로 하세요.
네. <laughs> 아, 이거 투피스네.
오, 예쁘다.
이런 거 진짜 마른 애들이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저는 이 후드티랑 엄마는 예쁜 남방을 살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랑 랜덤 박스.
랜덤 박스요.
네.
이거 신랑 혹시 스탬프 필요 없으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에서 결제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이 랜덤 박스가 3장이 들어있대요, 옷이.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까주세요. 과연? 헉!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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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이게 10,000원이래요. 이렇게 3개 해갖고. 이거 맨투맨이고, 이건 단가라티 블랙. 얘도 맨투맨인 것 같아요. 이건 약간 골지 같은 그런 맨투맨. 아, 가디건이야! 이거 니트 가디건이래요. 니트 가디건, 맨투맨, 그리고 티셔츠까지 해서 10,000원. 와서 엄청나게 많은 추추분들을 만나고 있는데 너무 행복하네요. 귀요미 라이언과 함께. 오, 완전 사탕 나는데? 이제 1관에서 다 보고 이제 2관으로 넘어가서 더 보려고 합니다. 엄청 여러 쇼핑몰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꺼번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옆에 통로로 오면 2관이에요. 이야! 엥! 흰색이야. 감사합니다. 두 번째 거다. 그러면 마지막 샷은 이렇게 해서 맛있다. 되게 여기 인생 네컷 찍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인생 네컷 찍으려고 합니다. 너무 웃겨. 포즈 취하고 있는데 막 찍혀 막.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저는 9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90,229원까지. 네, 척이라는 아이디 갖고 계신 분이 여기까지 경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탁 가방 다들 사랑하시잖아요.
조카 3,000원 쿠폰.
그 가방을 네, 진행 중에 있고요.
오빠 줘야겠다.
누구누구도 유튜브 하시나요?
네.
힘차게! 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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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트. 안녕하세요.
<laughs> 마켓페스트 둘러보다가 배가 너무 고파서 잠깐 나와가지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시킨 불고기 비빔밥, 여기는 낙지 비빔밥. 메밀전병 안 시키면 큰일 날 뻔했다.
나 그 생각했는데.
<laughs>
어, 우리의 식탐은 끝이 없군요.
아, 너무 통했어. 그러니까. 메밀전병. 그냥 뭔가 김치만두 먹는 맛이야. 아, 뜨거워. 이제 저희는 엄청 많이 사들고 이제 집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 가서 제가 뭐 샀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짠! 저는 이렇게 해서 집에 왔고요. 오늘 제가 마켓페스트에 가서 소녀나라에서만 5만 원을 쓰고 왔어요. 5만 원이 이만큼이나 돼요. 이게 5만 원어치거든요? 후드티를 샀습니다. 이거 교복에다가 받쳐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고 제가 이런 색의 후드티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 가격은 17,000원. 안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번 겨울 되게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남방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딱 엄마가 보고 헉! 이 남방 굉장히 예쁘다고 엄마가 딱 첫눈에 반해서 사게 된 남방입니다. 모직 남방 23,000원. 되게 색깔이 잘 나왔어요. 그 애가 약간 포실포실 해가지고 굉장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나오든 그냥 10,000원이니까 한번 구매해보자 하고 산 랜덤 박스인데 진짜 구성이 대박이에요. 단가라지 티셔츠 이거 솔직히 이거 하나만 해도 한 5,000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안에 받쳐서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맨투맨 트레이닝 세트가 나왔거든요. 이게 맨투맨이 얇은 맨투맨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 하얀색 맨투맨에 이 레깅스까지 해서 이 레깅스가 너무 쬐끔해요. 그래서 저는 못 입을 것 같아서 제 친구를 주기로 했습니다. 얘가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제가 워낙 레깅스 같은 걸 잘 안 입어서 이거는 제 친구가 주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마지막! 전 딱 이 핑크색이 나온 걸 보고 헉! 놀랬어요. 핑크색? 엄청 긴 롱 가디건인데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되게 여리여리하게, 제가 여리여리하진 않지만 되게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바지까지 해서 총 4벌이 나왔어요. 10,000원에. 아, 정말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랜덤 박스. 이렇게 옷 총 6벌에 50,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최고인 것 같아요. 오, 옷이 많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집에 와서 봤는데 이 쇼핑백 안에 들어있었어요. 아마 이거는 얼마 이상 사면 주는 사은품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쁜 양말 3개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홍보용으로 그냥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나 봤거든요. 맛있는 카라멜 같은 그런 초콜릿이랑 쿠폰. 이거 보세요. 퍼프 2개랑 막 실핀이랑 이게 뭐지? 아, 이거 마스크인가 봐요. 저한테는 되게 미니미니하지만 마스크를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 이거 뭐지? 이거 턱 이렇게 당겨주는 시트인가? <laughs> 머리끈도 주시고 실핀. 제가 요리를 하다 보니까 머리를 묶는 일이랑 머리를 고정하는 일이 되게 많은데 정말 저에게는 정말 필요한 그런 물건을 주셔서 너무 행복해요. 저 5만 원에 거의 10만 원어치 물건을 사온 것 같아요. 제가 옷이 너무 많아서 다 입어볼 순 없으니까 이 후드티를 한번 입어볼게요. 후드티 산 거를 입어봤어요. 제가 사실 약간 쇼핑몰 같은 옷들은 되게 작은 사이즈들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을 했는데 지금 엄청 널널하게 잘 맞아요. 옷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이런 후드티 처음이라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